오케이, 타이밍 좋아. 아, 케인 케인 가자.
화이팅 화이팅!
<laughs>
응? 어, 이거 심한데? 잠시만요.
어, 렉이 심하네.
빅트를 안 껐네.
근데
양옆에 골렘이요?
야!
아, 잠깐만, 잠깐만. 오케이. 골렘이요? 옆에 골렘.
빌드 걸었어요.
네.
가운데 골렘. 오메야.
실포. 옆에 골렘 하나 더.
양옆에 골렘이네.
와!
어허, 힐.
에이씨, 해도 빠졌네.
해도 드릴게요.
와우.
아까 뭐 설정한다고 어이없게 하고 죽었어. 양옆에 골렘, 양옆에 둘. 양옆에 양옆 셋. 양옆 둘.
못 빠졌네.
그거 풀 있어요. 좀 먼저요.
쏟아진다, 쏟아져.
괜찮아요. 어차피 쉽잖아요.
오케이.
굿.
아우, 일 패 삼 분. 저 이 패 들어가다 샤프 좀 주세요.
네.
아, 이거 스파이더 미러가 지금 단축키가 잘못돼 있어가지고.
샤프 받았습니다. 바람.
다음.
바람이.
어, 아, 씨.
Bind 아직 쿨이에요?
네.
리저 있나요?
바람.
네, 이것도 바람, 바람, 바람. Oh my god.
뭐야? 어, 와리와리.
와리가리.
오, 방금, 방금 뭐야?
오늘도 현란하구먼.
경직.
폭.
어?
소환수.
선수.
소환수.
소환수요.
소환수 와요.
오. Bind 이거 끝나고 제가 한번 걸까요?
칼날.
아니.
레이저.
레이저.
아니, 버프를 썼더니.
어?
이거 오면 제가 bind 한번 걸게요.
넵.
이제 bind on에서 제가 걸게요.
알겠습니다.
Bind 걸었어요.
안 돼! 안 돼! 내려와, 내려와. 그래. 아. 에이, 아수라 다 날리네.
문박이요?
아니!
와.
아! 몇 번을 떨어지는 거야. 소환수.
선수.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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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야. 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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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씨, 쌀벌하네.
이삼오일.
크바.
레이저.
레이저.
오케이.
이거 이제 bind 걸어주셔도 돼요.
제가 지금 아수라를 돌리고 있어서.
Bind 걸었습니다.
Wow, good, good. 바람.
암,
일 분 뒤 발판.
어머.
몸박.
몸박이요, 몸박.
나비 한번 풀게요.
어, 아, 아, 실수했다.
어, 문제 드릴까요? 걸었네.
아니야, 부활했습니다.
소환수.
수,
소환수.
크바.
폭. 이거, 이거.
지금 밑에 있어요. 그냥 같이 맞으세요, 그냥.
오.
버프 아낄게요, 이제. 아니, 극딜 아낄, 이제 프레이 아낄게요.
네. 발판 깨졌어요.
소환수.
이십일 분 오십오 초.
소환수인가?
선수,
레이저.
십구 분 오십오 초에
선수 아닌데.
크바.
소환수.
소환수.
에헤이.
어, 아이고.
어.
까먹었.
바람.
바람. 한 줄.
바람.
바람.
다음.
야.
저 버프 사십 초 남았어요.
이거 발판 보고 가야 돼요. 딱 되겠다, 시간. 발판 삼십 초 전.
어?
어? 소환수.
소환수.
어, 쉘, 쉘 없나요, 지금?
잠시만요. 폭탄 맞아갖고, 잠시만요.
제가 그냥 살게요.
레이저.
아, 또 죽었어.
아, 아씨, 뭐, 아, 깜빡했네.
아니, 아니.
아니.
저 있나요?
해도를 빼버리네.
리즈 없어요, 지금. 어? 터졌.
어?
감사합니다.
시드링 준비하시고, 발판
어? <laughs>
어, 어.
깨졌어요.
예, 어, 터졌어요.
깨졌어요?
바로 들어가면 될 것 같네요.
이십 분, 이십 분. 네, 바로 들어가면 돼요, 이제.
저희 나비 한번 풀게요.
어, 어, 이거 일단 바로 들어가기 애매할 것
몸박.
몸박, 몸박,
같은데?
아니, 지금 깨졌어요.
몸박, 몸박.
어,
괜춘, 괜춘. 아닌가? 애매한가?
바람?
오이씨.
와우!
아, 왜 자꾸 떨어지는 거야?
소환수. <laughs> 어, 이거 봐야 될 수도 있겠다, 이거.
소환수, 이거 넘기고 들어가요, 그냥.
아이씨.
요.
아니?
이십 분에 깨지지 않았어요?
이십 분에 깨졌으니까 십팔 분에 깨지거든요?
이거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십팔 분 사십 초 전에 진입을 해야 돼요. 근데 일단 기다, 기다리죠, 그러면?
깼는데?
여유롭게. 바람. 오오오. 저 잠 먹고 올게요.
들어가나요?
오, 이제
어, 지금 들어갔어요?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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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딜 들어요, 딜러, 지금.
딜 중지, 딜 중지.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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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스턴이요? 아이고.
오, 깜짝이야.
아니, 왜 이렇게 사거리가 짧아, 트레.
네, 들어갔어도 되긴 하겠다. 오, 바람, 바람, 바람.
어?
시드링 준비할게요.
네, 극딜 다 준비하시고.
질 준비.
가만히 있네. 소환수.
소환수?
소환수.
어, 가만히 있네요? 좋습니다.
레이저.
레이저, 아, 이거 풀리면 움직일 것 같은데.
어이씨.
아직 안 나왔네요.
네, 이제 나와요. 슬슬.
음, bind 미리 나왔습니다.
나왔어요.
소스 갈게요.
오. 아니, 딜을 시작을 못하네.
엥? 뭔 일이지 이건?
아, 끈, 삼? 오, 수고하셨습니다.
엥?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누구 깔 차례죠?
와, 오늘 행정님 차례래요.
저예요.
신, 신경.
가자.
호호.
잠시만요. 저는 달구겠습니다.
일단 드랍템, 드랍템.
내려.
수류탄 투척! 어, 아니네.
준비됐습니다.
까도 될까요?
네.
와, 빌런 뭐죠, 방금?
<laughs>
<laughs> 저그님 준비되셨는데?
가자.
<laughs>
가자.
어? 떴나?
어, 뭔가, 아, 잠깐만요. 저기요? 이거 누구시죠?
<laughs>
안 뜬 것 같은데요.
아, 안 떴나 보네요. 네, 뜬 게 없네요, 저는.
에이, 어, 소조, 소조 하나밖에 안 떴네.
소조가 하나?
이런. 맙소사.
열세?
아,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